예, 대리기사입니다. 10분 내로 가겠습니다.
아저씨, 그 박 회장이란 사람 잘 알아요? 투스타 출신.
가깝게 나오시나? 야, 이거 왕년에 킬러들 다 모이는구만. <laughs>
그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 그리고도 어떻게 그렇게 편하게 살 수 있었는지.
이분 어떻게 아세요?
이 소나무 맞지? 여기서 어디로 갔어?
솔직히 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. 이제 그만하세요.
넌 양심도 없냐? 사람을 죽여놓고! 죄송하지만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?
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. 그때 일은 역사가 다 평가해 줄 거야.
왜 이렇게 5.18에 관심이 많으세요?
태연아, 네가 내준 과제 늦었지만 지금 하고 있다.